아직도 자전거 타다가 언덕 앞에서 포기해요. 출퇴근길 땀 흘리며 힘들게 가나요? Nope. 이제부터 사십팔 볼트 고출력 엔진으로 가장 빠르고 부드럽게 도로를 정복합시다. 힘들었던 라이딩은 이제 끝. 독일 전기자전거입니다. 사십팔 볼트 고출력 파워와 팻바이크의 안정성을 겸비하여 당신의 이동을 가장 빠르고 조용하게 바꿔줄 최신형 자토바이죠. 최신형 배터리와 강력한 모터가 장착되어 언덕길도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습니다. 출퇴근, 레저 라이딩 모두 조용하고 빠르게 목적지에 도달하게 해줍니다. 일반 자전거보다 두꺼운 팻바이크 타이어는 모래, 자갈, 눈길 등 다양한 지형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라이딩을 즐기세요. 필요에 따라 쉽게 접을 수 있는 접이식 설계로 차량 트렁크나 실내 보관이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주행 정보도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고성능 팻바이크라 일반 자전거보다 차체가 조금 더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 무게 덕분에 고속주행이나 비포장도로에서 뛰어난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출퇴근길을 힘들이지 않고 빠르게 이동하고 싶은 분들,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 전천후 라이딩을 즐기고 싶은 분들, 강력한 고출력 전기자전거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힘들었던 라이딩의 기억은 지우세요. 당신의 이동을 가장 즐겁고 짜릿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최신형 출시 기념 특별 할인 중이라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품절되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라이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라이딩 꿀템으로 돌아올게요.